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물에 빠진 놈을 건져놨더니 이제 뭐 아이고 죽겠다 이러면서 이제 허우적거리다가 숨도 못 쉬고 이제 난 어떡하나, 나 이래도 끝나는 건가, 뭐 이렇게 뭐 하고 있다가 이제 살죠. 딱 살아나면은 화장실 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완전히 다르죠. 근데 사람의 심리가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그래서 주식은 심리게임이다, 이런 말도 있죠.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주식은 심리게임이다, 이런 책도 내놨죠. 자, 이 이제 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이런 분위기에서 건져놨죠. 건져놓으니까 자, 지금 느낌이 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다 이해가 된다. 당연히 내 보따리 어디 갔어? 보따리. 아, 보따리 안 내놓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살려만 놓으면 다야. 내 보따리 빨리빨리 가져와. 이런 심리가 발동하는 구간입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이팔팔 일삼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 상황을 보시면, 자, 이게 어떻습니까? 어제 아침을 잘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자, 아침에 느낌이 어떻습니까? 아침에 사만 팔천 원 수준까지 내려갔죠. 쭉 내려 시작을 하고 뭐 이래저래 하다가 쭉 밀었죠. 이렇게 음봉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 시퍼런 음봉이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자, 거래량도 좀 많이 나왔죠. 오전에 왕창 팔아대면서 시퍼렇게 나오니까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하다가 어? 급락이 나오네? 와, 끝났나 보다. 이제 어떡하지? 이거 계속 흘러내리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예, 상당히 강력하게 지배를 했을 거다. 와, 이거 또 당했네. 이런 느낌이 좀 지배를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제가 우리 회원님들에게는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심리에 대한 아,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죠. 그리고 어제 여기에 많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아, 잘 조절을 할 수 있도록 어, 글을 어마어마하게 제가 올려드렸죠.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하면서. 자, 그렇게 했더니 아, 바로 반응이 왔죠. 그러다가 어떤 호재가 나오고 크게 들어올리면서 자, 수렁으로 떨어지는 거를 물에 빠져서 떠내려가는 거를 건져놨죠. 자, 이 책에서 강력한 아, 지금 이 진행상에 대한 소식을 냈습니다. 그러고 거래가 터지면서 무려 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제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이라는 부분이 가시권에 들어왔죠. 이제 확실하게. 자, 이런 분위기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물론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하는 거는 날짜가 나오는 거는 좀 지나봐야 됩니다. 칠월날 미팅 해봐야 되는데 어쨌거나 이제 미팅을 잡은 상태니까 진행 미팅을 할 가능성은 백 퍼센트죠. 지금 백 퍼센트. 백 퍼센트죠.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을 안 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 안 합니까? 이거를 이제 하나 남았는데. 자, 이런 상황인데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니까 와 좋다 하다가 아, 이제, 이제 가는구나 하고 막 불나방들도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위에다 대고 이 메이저들이 막 팔죠. 팔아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어, 흐름이 좀 나왔지만 잘 버텨냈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바닥에서 보면은 사만 팔천삼백오십 원 수준에서 거의 삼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하다가 크게 올랐으니까 고점은 거의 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죠. 그리고 어제 종가는 이 한 오 퍼센트로 끝났습니다. 그럼 사, 삼 퍼센트 내리다가 오 퍼센트 올랐으니 한 팔 퍼센트 정도 올려주는 흐름이 나왔죠. 와, 정말 죽다가 살아났다가 숨 못 쉬고 이대로 빠져 죽는 줄 알았어. 이런 분위기에서 분위기가 급변했죠. 분위기를 변화시키는 거는 일 분이면 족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아주 강력하게 순식간에 분위기 반전 휙 올랐죠. 그리고 이렇게 가다가 자, 오늘 아, 좀 조정을 좀 하는 듯한 모습을 오전에 좀 보였지만 과감하게 매수해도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 헨리를 제가 매수 신호 드렸었는데 여기서 매수 신호 드리고 또 여기서 또 매수 신호 드렸습니다. 상황이 달라졌기 때문에 좀 비싸게 사도 된다, 이런 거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 드린 건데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아, 근데 HLB 뭐 모릅니까 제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올라서 차트 흐름 좋습니다. 사실 요거는 삭제. 이게 보이니까 막 이렇게 마음이 복잡하고 아 이럴 걸 저럴 걸 껄껄껄 이렇게 되죠. 껄껄하면 안 되고 남 탓하면 안 됩니다. 껄껄 남 탓, 껄껄 남 탓, 이럴 걸 저럴 걸 남 탓, 남 탓, 이럴 걸 저럴 걸 남 탓, 남 탓. 자, 그런 사람들이 주식에서 돈을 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아, 그런 사람들까지 전부 다 돈을 번다 그러면 누가 돈을 잃습니까? 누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돈을 벌었다고 하더라도 다시 다 잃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음가짐을 정말 잘 평정심을 유지하고 내가 어디를 바라보느냐, 그리고 확신 있으면 믿음을 가지고 밀어붙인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솔직하게 아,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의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제가 금방 말씀드린 껄껄껄껄 남탓 남탓 니탓 니탓, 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이 사람인지라. 그죠? 근데 그런 거를 바꾸지 못하면 나는 계속 구십오 퍼센트에 머물겠다 이런 거죠. 구십오 퍼센트가 뭡니까? 구십오 퍼센트는 돈을 잃는 사람들.
이 구십오 퍼센트는 거의 다 돈을 잃습니다. 그렇지 않은 계속 단련하고 나는 더 발전을 할 거다. 마음을 더 정비하고 관리할 거다. 나는 감사함을 가지고 다 내 탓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발전이라는 게 일어나는 겁니다. 안 되면 니 탓, 안 되면 회사 탓, 안 되면 회장 탓, 안 되면 트럼프 탓, 안 되면 이스라엘이 왜 때렸어? 이란한테 왜 그래? 아, 니 탓이야. 아, 니 탓. 니 탓. 나는 잘못한 한 개도 없어. 이렇게 하면은 뭐 발전을 하면은 그게 이상한 거죠. 본인이 잘못한 게 없는데 어떻게 앞으로 나갑니까? 앞으로. 앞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절대로 못합니다. 계속 제자리 걸어가거나 점점 뒤로 퇴보를 하는 게 맞는 거다. 계속 발전을 해가니까 제자리 걸음도 아니고 계속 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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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럼프 탓 회장 탓 진양곤 회장 탓 또 누구 탓 누구 탓 누구 탓 누구 탓 전쟁을 갑자기 왜 했어? 전쟁 탓 뭐 이렇다 저렇다 누구 탓 대통령 탓 뭐 탓, 아, 뭐 지나가는 옆 사람 탓, 아, 니 탓, 내 탓, 뭐 계속 하면은 발전을 하면은 그게 이상한 겁니다. 발전을 절대로 못합니다. 깨닫지도 못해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지금도 이렇게 회사에서 이런 호재를 내고 이렇게 올렸는데 여기까지 십이 퍼센트가 올렸는데 자, 못 팔았다 그러면 이렇게 하죠. 자, 그래서 매도하고 다시 사면 되죠. 아, 매도하고 다시 살걸 하면 되죠. 그러면 하면 됩니다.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서 문제죠. 매도했는데 상 갔으면은 아이고 내가 괜히 팔아가지고 상이 가가지고 어, 니 탓이야 니 탓, 내 탓이 아니야 니 탓, 니 탓, 뭐 탓, 뭐 탓 이렇게. 지금은 어떤 마음이 생기느냐? 아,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죽어가는 거, 어, 이제 강에서 건져놨더니 와 좋다다가 오늘 분위기가 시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이제 살아나는 분위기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어쨌거나 오르고 끝났죠. 어쨌거나 오르고 끝났지만 마음에 안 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지금 장난해? 이거 삼백 원 딸랑 올려놓고 지금 어, 나보고 만족하라고 그러는 거야? 이런 마음이 안 들 수가 없다. 그런 마음이 좀 들겠죠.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뭐, 어, 증시가 얼마나 좋았습니까 오늘? 뭐 이런 건 뭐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도 많이 나오고 뭐 급등도 나오고 뭐 카카오페이 이런 거 보고 있었는데 상한가 갔다 뭐 이러고 아 이거 살 걸, 살 걸, 저거 할 걸, 이거 할 걸, 저거 할 걸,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죠. 자, 예를 들어서 태웅 우리가, 아, 제가 리딩을 하면서 이거 이제 계속 수익을 지금도 계속 다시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 수익 내고 팔고 다시 사서 다시 수익 만들어 가고 있는데 자, 이것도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또는 이틀 전, 삼 일 전 보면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면 일단은 딱 준비하고 있다. 내려갔다. 어? 니타, 니타. 니타, 니타. 니 탓이야, 니 탓. 이렇게 마음이 듭니다.
다시 올라오면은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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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괜찮아, 괜찮아. 내 탓, 내 탓. 누구 탓도 아니야. 이러다가 또 팔 퍼센트가 내려가면 니 탓이야, 니 탓. 니 때문이야, 니 때문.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이게. 그러다 다시 어, 올라오네, 올라오네. 어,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 끝나 뭐 견딜면 안 돼? 그 다음날 마이너스 사 퍼센트 내리니까 아, 이거 팔았어야 했는데 이거 괜히 해가지고 니 탓, 니 탓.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은 안 돼. 될 일도 안 됩니다. 될 일도 안 된다. 될 일도 안 됩니다. 그러다가 어, 십 퍼센트로 끝났죠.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올라가니까 아, 누구 탓도 아니야. 아, 잘했어, 잘했어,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어, 십 퍼센트 올랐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다가 오늘 마이너스 팔 점 팔 퍼센트 내려가니까 아, 니 탓, 니 탓. 아, 이거 어제 팔았어야 했는데 아, 뭐 좀 이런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된다, 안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카카오페이를 한번 보시면, 자, 예를 들어 카카오페이를 만약에 본인이 샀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많이 오른 걸 왜 사라고 그러는데 뭐 이렇게 되고 또 하겠죠. 가다가 그래도 지금 이 스테이블코인 좋으니까 아, 서클이 뭐 폭등을 했죠. 갔는데 어, 이거 좋을 것 같아서 뭐 사봤더니 이거 어, 뭐야 이거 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지네. 아, 이렇게 오른 거 사면 안 되지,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 텐데 그러면 안 된다. 산 이유가 있으면 그 이유를 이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단, 어, 그래도 오 퍼센트 올려주네. 어, 괜찮은데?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괜찮아. 뭐 그러다가 이제 올라갔다가 팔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영 점 팔 퍼센트에서 끝이 나니까 아, 이때 팔았어야 했는데 이런 마음이 들고 아, 이런 걸 왜 사? 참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가 가니까 아, 이거 샀어야 되는데 막 그러죠. 오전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내렸어. 그럼 이때 사면 되죠. 근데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쉽지 않다. 막 페이크 쓰면서 하다 갑자기 들어올리고 뭐 그럽니다. 원래 주식판이 그렇죠. 그래 따돌려야지 따돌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까지 오죠. 이렇게 오르면 어, 내 탓. 이거 이제 이렇게 내려가면 탓할 준비하고 있다. 니 탓, 니 탓. 마음이 그렇게 움직이는 마음이. 마음이 그렇게 움직일 텐데 그렇게 하시면 어, 좀 안 좋습니다. 본인에게 안 좋습니다. 본인. 본인에게 복이 들어오다가도 아, 저거는 뭐 맨날 뭐 탓, 탓, 탓 하니까 이거는 발전을 할 수가 없는 사람이다. 저 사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우주의 원리 그렇죠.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잘 심리관리 잘해야 됩니다. HLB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오늘 십, 어, 십, 백칠십칠억을 매수했죠. 어제 백십칠억 매도한 거 그대로 다 가져왔습니다. 이거 이런 거 신경 쓰면 안 된다 그랬죠. 여기서 올렸다가 올렸다가 위에서 매도해서 개인들에게 넘겼다가 다시 가져왔죠.
자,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 자, 이제 살아나고 있습니다. 살아. 완전히 들어올리고 레벨업이 조금씩 되고 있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샀지만, 아, 이 속도 조절을 하고 있죠. 속도 조절을 좀 하고 있는 모습 보니까 영 점 오 퍼센트 올려놓고 나보고 지금 만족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물에 빠진 놈 건져놨더니 이십에서 위로 올려놨더니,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이렇게 좋은데 외인기업 이렇게 사고 지수 올라가고, 이거 봐봐, 이거 뭐 막 올라가고 팔 퍼센트 오르고 말이야. 이거 팔 퍼센트 오르고, 적어도 이거 삼바도 일 점 칠 퍼센트 오르는데 삼천단제약은 칠 퍼센트 올라가는데 너 뭐 하는 짓이야. 에스케이 케미칼 봐봐, 십오 퍼센트 올라가고, 어? 어? 막 이렇게 되죠. 야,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보로노이도 지금 이런 거에 뭐 십삼 퍼센트 올라가고, 그리고 이천지 그 완전히 움직이지도 못하는 이런 이차전지도 지금 뭐 이런 게 뭐 칠 퍼센트 올라가고 그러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안 된다. 그런 거를 계속 유도를 해야지 털리겠죠, 개인들이. 털릴 가능성이 아주 커지는 겁니다. 본인 스스로가 나 털려나가야지, 나는 큰 돈 버는 거는 나한테는 맞지 않아, 나는 돈을 버는 거를 싫어해, 그런 마음하고 일맥상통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 예, 목숨을 건져주는 흐름이 나왔다 그러면 감사를 해야 되는데, 미리 감사하면 나한테 감사할 일이 더 생기게 되는데, 이거 올라가다가 뭐 윗꼬리 달고 지금 이것 이까지 또 오른 거라고 뭐 어쩌고 이렇게 되죠. 느낌이 사만 팔천 제발 제발 뭐 이렇게 생각이 들었을 텐데, 막상 올려서 오만 삼천오백 원까지 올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아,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게 왜 불만이 생깁니까? 아, 불만이 아마 불만을 가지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고, 마음가짐에 따라서 아, 이게 어디야 감지덕지지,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도 있을 건데, 결국은 후자가 아, 결국은 위너가 될 겁니다. 아, 결국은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아, 천천히 간다 그러면 천천히 가는 거죠. 빨리 갈 수도 있고 천천히 갈 수도 있다. 지금 미팅은 칠월 달에 열릴 예정이다. 뭐 급하게 갈 리 없죠. 올라가다가 다시 밀어쳐도 할 말 없습니다. 어, 그런가 보다 해야 되는데, 어, 하다가 다시 이제 또 계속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 또 흔들면서 남들 갈 때는 나도 못 가, 난 그래도 못 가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한번 시동이 걸리면 천지개벽을 하는 것처럼 움직일 수 있는 게 HLB죠. 자, 요 유상계 신성델타 테크다.
하다가 이틀 만에 거의 오십 퍼센트 오르죠. 그러니까 남들 다 갈 때 지독하게도 못 가고 이렇게 막 해가지고 와 정말 얘는 진짜로 갈 생각이 없나 이런 분위기였지만 갈 때 되니까 이틀이면 그냥 뭐 남들 뭐 이렇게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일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 사 퍼센트 이렇게 막 올라가는 흐름으로 와 저것도 쓰려는데 에이치엘비 왜 이래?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 이렇게 가다가 휙휙 오십 퍼센트 이렇게 가버리면 마음이 다 풀리겠죠. 그런 겁니다. 지금 이 HLB 흐름은 불만을 가질 이유가 없습니다. 이게 완전히 절망으로 가다가 희망으로 바뀌었는데 불만을 가진다. 욕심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마음 수련을 잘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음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다. HLB가 지금 재료가 아주 강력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 시장은 아주 강한 시장으로 지금 변하고 있는 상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